네. 나마스테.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악인 엄홍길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바로 네팔 81년 만에 진도 7.9라는 대강진으로 해서 엄청난 상상할 수 없는 지진의 피해를 입고 있는 그 현장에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순디그릴이라는 그 어린 친구인데요. 이 친구 역시 제 뒤에 보이는 이 집에 가옥이 파손되면서 이 팔이 부러져가지고 지금 임시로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네팔을 30여 년 가까운 세월 동안 8,000m 16자를 성공하기 위해서 도전을 하면서 다녔는데, 이번 역시 제가 방문한 곳은 지진 피해 때문에 대한적십자사의 긴급구호팀으로 현장에 파견 나와서 지진 현장을 지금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요. 너무나 절박하고 너무나 처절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이 현장을 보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안타깝고 참 너무나 슬픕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우리 이 지진 피해를 빚고서 이 시대에 빠져있는 고통과 슬픔에 잠겨있는 이 네팔 국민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들에게 관심과 성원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